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백칠십삼 강. 자, 우리 미래엔이죠. 미래엔 이십육, 이십칠 페이지 풀입니다. 자, 문제 풀고 어, 인강 들어주세요. 자, 갑시다. 자, 수직선상에 자, 삼이 있고요. 마칠이 있어요. 자, 그래 놓고 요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하랍니다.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돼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십이 돼주겠네. 자, 두 번째는 이제 평면좌표입니다. 자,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x끼리 빼죠. 자, 마 이에서 마 오를 빼가지고 제곱. 그 다음 육에서 일을 빼가지고 제곱. 거기다가 뭐 하면 됩니까? 루트를 푹 씌워주시면 되죠. 그럼 역시 루트 삼십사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내분점, 외분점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우리 자, 요 아저씨 표시하면요. A점이요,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 다음에 B점이 팔이에요. 그래 놓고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삼 대 이로 내분을 하랍니다. 됐어요? 그 이 내분점은요. 자, 내분은요, 덧셈의 도시 도시. 지금 여기 삼 대 이로 내분하잖아. 그러면은 삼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이 먼저 적어주시고요. 도착점의 x좌표, 시작점의 x좌표 요렇게 해주시면요, 어, 내분점이 바로 계산돼서 나옵니다. 그럼 오분의 이십사에서 사 빼면은 자, 뭐가 됩니까? 사가 돼주겠죠. 됐습니까? 어차피 우리 뒤에 어, 계속 내분점, 외분점 얘기가 나오니까 여기서 조금 정리를 좀 하고 갑시다. 우리 어떤 두 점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엑스 원, 와이 원, B점이 엑스 투, 와이 투입니다. 그래놓고 선분 에이비를요, M 대 N으로 내분하랍니다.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예요. 그러면요, 평면좌표에서 자, 내분점은 덧셈의 도시 도시 이렇게 외워주세요. M 대 N 내분점이니까 자리 바꾸시면 안 돼요. M 플러스 N, M 플러스 N, M 플러스 N 먼저 적어주시고, 여기가 X좌표고 여기가 Y좌표입니다. 자, 선분 에이비라고 했으면 얘가 시작점, 도착점. 이 친구가 여기 와서 엑스 투, 여기 와서 엑스 원. 자, 이번엔 여기가 Y좌표고요. 도시 도시야. 시작점, 도착점. 자, 도착점의 Y좌표, 도착점, 시작점의 Y좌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자, 내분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됐어요? 자, 이번에는요, 외분점입니다. 에이비가 자, 똑같이 엑스 원, 와이 원, B가 엑스 투, 와이 투. 자, M 대 N 외분점입니다. 이렇게 나가서 돌아오는 거야. M, N. 됐어요? 자, 이번에는 외분점입니다.
내분점은 덧셈의 도시 도시, 외분점은 뺄셈의 도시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M, N, M, N, 자, M, N, M, N, M 대 N으로 외분하라고 하면, 자, 여기가 X좌표, 여기가 Y좌표야. 시작점, 도착점. 그러면은 도착점 X좌표, 시작점의 X좌표. 얘네 둘이는 곱하기 관계예요. 자, 와이 투, 와이 원. 이러면, 자, 외분점 같은 경우는 일로 나가서 이렇게 들어오는 건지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돌아오는 건지도 알아서 계산을 해줍니다. 됐어요? <laughs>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자, 이 아저씨 선생님 여기 사라고 구해놨고요. 자, 이 아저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래요. 자, A점, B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 풀이 일 풀이 일 풀이 일 풀이. 자, 도착점, 여기가 C고 여기가 도착점이니까 도착점의 X좌표, 시작점의 자, X좌표, 도착점의 Y좌표, 시작점의 Y좌표. 됐습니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삼분의, 자, 이 아저씨 십이에다가 삼 빼는 거니까 구. 자, 삼분의 사 빼기 일이 되니까 삼이 되죠. 그럼 결론은 뭐란 얘기야? 삼 일이란 얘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여기 뒤에 보면 내분점, 외분점 계속 나오니까 거기서 하기로 하고요. 자, 이번에는요, 이거를 지나가고요, 이거에 평행하대요. 그럼 너희들이 자, 이거랑 평행한 거니까 기울기만 가져오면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가 m이고요. a, b를 지나가는 직선, 우리 중학생 아니다. 고등학생이니까 m, x a 플러스 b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y는 기울기 마삼, x 풀 사 풀 오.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사 콤마 얘만 마이너스 달고 가고요. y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그 전개해 주시면 마삼 엑스 마십이 풀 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y는. 그 다음 이거를 지나가고요. 이 직선의 수직이래요. 자, 그러면 어떤 우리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그럼 내가 구할 직선이 자, 이 친구의 수직이래요. 자, 외웁니다. 내가 구할 직선의 기울기는 역수에 마이너스 붙이면 돼요. 이 숫자의 역수에 마이너스. 얘네들이 곱해봐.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자, 그러면 y는 기울기 얘고요. 자, 어, 일 마 삼 지나가니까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지. 됐어요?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자, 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입니다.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상태에서 자, 어떤 점 P, Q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직선과 점 사이의 최단 거리는 이렇게 수직한 거리고요. 됐죠? 자, 공식은 일반형에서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 에이비 보이는 상태에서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분의 A랑 P랑 만나고 에이피, B랑 Q랑 만나고 그 다음 C. 그래 놓고 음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붙여줍니다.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입니다. 자, 그럼 여기 보면은 삼 마사 보이죠? 삼의 제곱, 마사의 제곱, 루트 분의 자, 사, 삼, 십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열하나 절대값 붙여주시면 되고, 자, 분모가 지금 오 나왔습니다. 자, 그럼 사, 열다섯 이렇게 되니까 이 아저씨 거리가 얼마가 돼요? 삼이 돼주겠네. 됐습니까? 자, 끝나갑니다. 오 번 문제 볼게요. 자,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고 각 C가 구십인 직각삼각형이래요. 자, 우리 그럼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C잖아. C가 구십이라고 그랬고 일, A입니다. 그러면 여기 어디든 A, B라고 잡으면 되고요. 자, 마이너스 이, 마삼, 그 다음 마사, 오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뭐가 성립하겠니? 선분 에이씨의 제곱 더하기 선분 비씨의 제곱은 자, 선분 에이비의 제곱이라고 하는 피타고라스가 성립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어차피 여기 지금 길이 구할 때 루트가 나오는데 여기 제곱이 되니까 자, 바로 해볼게요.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가 됩니까? 이의 제곱 사. 자, 이 친구 자, 마삼에서 오를 뺍니다. 마팔이죠? 제곱하면 어떻게 돼? 육십사 이렇게 되겠네. 어차피 루트, 이게 루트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제곱을 하고 있잖아. 그치? 자, 그래 놓고 왼쪽에 에이씨의 길이. 자, 가봅시다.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 오의 제곱. 자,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어떻게 돼? 에이마 오의 전체 제곱. 그 다음 비씨입니다. 자, 여기 일이고요. 자, 일에서 얘 빼면 어떻게 됩니까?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자, A에서 마삼 빼니까 A 풀 삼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루트 씌워야 되는데 어차피 다 제곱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겠죠. 그럼 정리하면요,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는 영이고요. 자, 인수분해 하시면 이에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면서 A는 영이거나 A는 이가 됩니다. 자, A 값을 모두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답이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 보시면 자, 두 점을 자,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대. 아니, 여기 주어가 점 구하래잖아. 자, 그러면은 내분점입니다. 덧셈의 도시 도시 이 풀 삼, 이 풀 삼, 이 풀 삼, 이 풀 삼, 에이비니까 얘가 도착점이죠. 여기 곱하기 오. 시작점의 x좌표, 도착점의 y좌표, 시작점의 x좌표, 왜 y좌표. 됐어요? <laughs> 자, 이래서 어, 구해주시면 오분의 십육, 오분의 삼이 나와요. 아니, 걔가 여기 위에 있대잖아. 그럼 대입하면 되잖아. 오분의 삼 있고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십육 풀 k가 돼주겠죠. 됐습니까? 그럼 k 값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에는 자, 무게중심에 대한 얘기네요. 자, 우리 삼각형 요렇게 주어졌을 때, 자, 어, A좌표가 자, 마 일, 이, B좌표가 삼, 오, C좌표가 A, B입니다. 그럼 이 아저씨의 무게중심은 세 좌표의 평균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X끼리 더하면 마 일, 삼, A, Y값 이, 오, B인데요. 자, 그 결과물이 뭐가 됐대요? 일, 일이 됐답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게 되면 되고 이 친구가 이게 되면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A, B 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A 값은 일이면 되고요. B 값은 마사면 되네. 됐어요? 그래놓고 A 더하기 B 요구했습니다. 그럼 답은 마삼이 되겠네요. 자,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보시면요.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있는 것처럼 평행한 두 직선 사이, 이렇게 크로스되는 직선은요, 거리 구하지 않습니다. 이게 거리야? 이게 거리야? 뭐가 거리야? 그러니까 크로스되는 건 안 구하고요. 이렇게 평행한 경우에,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평행이면요, 이 비율이 맞아야 되고요. y절편만 다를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요, 둘 다 a제곱, b제곱을 가지고 있고요. 자, 상수항끼리 차이를 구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음수되면 안 되니까 절대값. 그러면 두 직선이 이렇게 평행해요. 그럼 둘 다 지금 뭐 가지고 있습니까? 이 제곱, 삼 제곱 가지고 있지? 그래놓고 상수항의 차이하면 돼요. 이거에서 이거 빼든, 이거에서 이거 빼든. 자기 편한 대로. 자, 요거에서 요거 빼겠습니다. 그러면 마 일 풀 K. 얘들아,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에서 분자의 미지수라도 하나라도 깔리면 반드시 절대값. 그래놓고 이 아저씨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 아저씨 보기 편하게 적으면 절대값 케이 마이너스 일이 얘 루트 십삼이에요. 양변에 곱하면 십삼 이렇게 되겠죠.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입니다. 절대값 머식갱이가 십삼이 되래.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 절대값 풀어버리고 풀마 십삼이면 되죠. 그럼 K는 한 번은 일 풀 십삼이고요. 한 번은 일마 십삼이니까 십사거나 마이너스 십이면 되겠네.
됐어요? K 값을 모두 구하랬으니까 이 둘 다 답이 되겠죠. 자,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자, 두 직선 이 아저씨와 이 아저씨의 교점을 지나가고 교점을 지나가고 그러면은 이 엑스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사는요, 삼 엑스 플러스 y 빼기 오는요, 이거 우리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 풀면 되잖아. 아, 교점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면요, 교점이 일 콤마 이가 나와요. 그런데 문제에서 이것과 평행하대요. 자, 이 점을 지나가고 어떤 직선 삼 와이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양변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친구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구할 직선은 기울기가 얘고 이 친구를 지나간다, 이런 얘기잖아. 그럼 y는 마이너스 이, 일 콤마 이 지나간대요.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니까 바로 그냥 써버리자. 사가 되겠네. 됐어요? 그럼 y는 뭐라고? 마이너스 이 엑스 플 사가 돼주겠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십 번 문제. 우리 이 평면에 관련된 내용들은요, 아, 조금 어, 풀기 힘들면 그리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게 딱 여기 서술형에 적혀있는데 서술형에서 <laughs> 자주 나오는 문제고요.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 삼인 직선이에요. 자, 이 친구가 y는 마x 풀 삼인데 이 친구를 니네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그러면은 y는 여기 케이케이 같으니까 내가 k로 묶어주시면 x 풀 삼 풀 이야. 이 친구를 읽어내는 게 이 단원의 거의 핵심이라고 보면 돼요. 자, 이 친구는요, 마 삼 콤마 이를 지나가는 직선입니다. 자, 그러면 마 삼 콤마 이니까 요쯤이라고 잡, 잡읍시다. 마 삼 콤마 이를 반드시 지나가는데 이 아저씨가요, 일 사분면에서 <laughs> 만나래요. 일 사분면. 잠깐만요, 선생님 색깔 펜 좀 하나 줄게요. 자, 일 사분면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요 아저씨의 절편이에요. 얘 영 콤마 삼이고요. 여기가 삼 콤마 영이에요. 그럼 결론은 이 친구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 밑으로 가면은 일 사분면에서 교점이 생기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 다음에 어디? 이렇게 지나가는 거 위쪽으로 가면 되지. 지금 잘 봐라. 지금 이렇게 이 점을 놓고 마 삼 콤마 이를 놓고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건 양수고요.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영이고요. 이렇게 되면 음수야. 그러니까 음수에서 영 거쳐서 양수로 가는. 그러니까 결론은 이 두 점 지나가는 기울기와 이 두 점 지나가는 기울기 사이에 있어주면 되는 거죠. 누가? 기울기가. 이 직선이 마 삼 콤마 이를 지나가고 기울기를 현재 모르는 직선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 아저씨는 요 범위에서 놓을 거고요. 등호는 안 들어갑니다. 우리 X축, Y축은요, 사분면에 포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 이 아저씨 영에서 마 삼 뺍니다. 삼분의 삼에서 이 뺍니다. 삼분의 일이네.
그 다음 요거에서 요거 뺍니다. 마 육분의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어떻게 돼요? 이 아저씨 어, 요거에서 요거 빼면 육이죠. 육. 요거에서 요거 빼면 마 이고요. 마 삼분의 일이 되겠네. 그럼 요 범주 안에 놓으면 어, 일, 사분면에서 만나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다음 갑니다. 십일 번. 아, 이것도 서술형에 잘 나오는 건데요. 이런 거를 우리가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어떠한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를 구하는데요. 지금 잘 보면 두 직선이 기울기는 모르겠고 이렇게 돼 있어. 됐어요? 그러면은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에도 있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자, 얘를 만약에 사 엑스 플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고요. 이 친구가 x마 사 와이 플 삼은 영이라고 뒀다고 치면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한다. 그러면 첫 번째로 선생님이 이게 파란색으로 하는 요 아저씨 또는 자, 요 아저씨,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나올 거야. 그러면 자취의 방정식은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건데, 내가 여기에 이 미에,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잖아. 자, 그럼 내가 이 구하고자 하는 오빠를요, x, y로 놓으면 돼요. 됐어요? 왜냐면 이것도 나중에 도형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자취의 방정식이 나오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x, y로 놓고요. 자, 이 각을 이등분한다는 게 우리 중학교로 따지면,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두 도형이 합동이 되는 거야, 합동. 그럼 결론은 알에이치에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니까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은 거야. 결론은 이 아저씨로부터 이 점 사이 거리, 이 아저씨로부터 이 점 사, 이 점 사이의 거리가 같다로 풀면 됩니다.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사 제곱 일 제곱, 자, 루트 십칠이죠. 분의 결론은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만나는 공식이니까 분자에 사 엑스 플 와이 마이너스 오 절대값. 그 다음에 이 아저씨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루트 십칠분의 일 제곱 마사 제곱 하면 루트 십칠. 그 다음 절대값 x마 사 와이 플 삼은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래놓고 분모 똑같잖아. 자, 얘들아, 이것도 좀 기억하자. 절대값으로 어떤 두 식이 이렇게 이쁘장하게 갇혀 있으면 양쪽 다 절대값 풀어버리고요. 마음에 드는 데다가 풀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아저씨가 절대값 이 아저씨가 이거잖아. 그럼 내가 사 엑스 플 와이 마이너스 오는 x마 y 풀 삼. 난 여기다 그냥 풀마 붙여줄 거야. 됐어요? 그럼 한 번은 뭐 하면 되냐면 사 엑스 플 와이 마이너스 오는 자, x마 사 와이 풀 삼이 될 거고, 사 엑스 플 와이 마이너스 오는 한 번은 마이너스 붙여서 마 x 풀 사 와이 마 삼이 됩니다. 이 두 식을 정리하면요. 자, 여기 파란색으로 점, 점, 점으로 표현한 이 직선이 두 개가 계산돼서 나와요. 자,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정리하시면, 이거 그냥 더 깨끗하게 정리하시면 삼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팔은요. 자, 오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 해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됐어요? 자, 이걸 우리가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요 풀이 꼭 좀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십 번 문제는 정말 서술형에서 많이 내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어, 이천이백칠십삼 강이었습니다. 효쌤입니다.